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패스. 패스 둘.
네, 이 층. 패스 하나 개피.
아, 뭐야, 이 핑. 아.
이 층 컷.
우리 팀 라인 전방 다 있는데 핑 왜 이렇게 미치노 저.
우물 하나 이 층.
이 층?
음.
그래. 아이씨, 뺐다.
이 층 컷.
어! Yes!
작게 많은데? 뒤치기 하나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뒤치기 하나. 야, 뒤치기 하나 더. 각방. 하나 삥 깔아놨어. 기둥 돌려야 돼, 무조건. 나이스. 해치 컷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clears throat> 패스 둘.
우물 하나. 패스 컷.
둘인데 패스.
야, 뻐로드. 뻐로 하나 더. 작게, 작게 삼. 뻐로 있던 거 작게 감.
아, 총 개 쌌다. 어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작가자.
짝? 오케이. 선수 빨리 가요. 어, 몸삥이야. 마삥 바로 까버리네. 그래서?
와, 저 다 개, 와, 개피 한 두 명 친 것 같은데. 아, 저 총 개 쌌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아, 와, 이 층.
바웃이야?
옷이 세 개 떼왔다. 아니, 단층에 삥 먹고 홈에 세 명 있었는데,
어?
단층에 삥 먹고 홈에 세 명 있었거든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 작가, 다, 작게 올렸는데 단층에 세 명 삥 먹고 가만히 있었는데, 가만히 있는 거야.
어. 응.
꼼지락꼼지락 대는 거 세 명이서 막 서로 맞아가지고.
어. <laughs> 나눠 맞았네. 전후에, 전후에 돗대누? 너무. 아. 너무 아, 그게 무슨.
아이씨. 지하 또 있는데. 작발.
야, 작설대 일단.
아,
자.
작게.
나이스.
이것도 보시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거 중 나가볼래? 나 작빙 쳐줄게.
오케이. 오케이.
바로 안 나가도 된대. 천천히 나가도 된대. 작게 내려가지 말고 중계. 작게 작업 많이 올 거야, 빙.
야, 삥. 어, 야, 야, 삥 너무 많이 온다. 중에.
야, 중 나왔다.
어, 삥 너무 많이 온다.
울베 빙 온다.
야, 원래 지는 거 컷.
하나 더 있는데 발소리.
하나 더, 하나, 야, 언더 하나 더, 언더 하나 더. 아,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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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이 층 하나, 이 층 하나, 이 층 하나.
작적배.
오, 나이스. 나이스, 멀티킬.
아, 씨.
아, 이 형님 진짜 뭐 하시는 거야, 아까부터.
<coughs> 아, 뭐지? 너무 많이 마시더만. 재채기 계속. <coughs> 아,
야, 근데 덥지 않냐, 이제 이럴 때? 맞지?
덥지? 반팔 입고 일어났는데. 그래도 땀 나는데. 작게, 작게 머리. 작게, 작게, 작게. 단층 있는데?
<laughs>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까비.
Hi.
패스했다. 언더 하나 더.
아, 뭐야, 있나?
드럼에 있던 거 아니야? 여기 작설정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예, 어, 예, 드럼인데. 어.
드럼. 아직도.
아, 오른쪽 좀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거 중 쉬운데, 근데. 조금, 조금 천천히 나가면.
응.
중 패스했다, 리오. 중에 삥 두 개. 중 보지마.
오케이.
나, 나 나간다. 야, 단층!
사운드. 아, 벌어, 벌어, 벌어. 자, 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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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
나 알아. 아, 삥! 아이씨. 치.
설대 아이가? 설대. 오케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중 봐도?
중고핑.
아, 쟤 타이어에 있네. 아, 씨. 야, 작 많다. 작 많다. 야, 지하 개 많다.
오케이. 한층 가면은, 뭐.
<clears throat>
예.
지하 많이 오네.
야, 우리들끼리 삥 치고 난리 났다, 큰에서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우리끼리 삥 치냐고 백업을 못 간다, 야.
이거 어떻게 이겼냐. 굴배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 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작게 올릴게. 중 작업 많더나.
어, 나 요번에 큰 갔다가, 큰 갔다가 갔어. 좀, 바턴이랑. 야, 지금 나온다.
야, 지하 발소리 바로 나온대.
나오고 카. 카.
달리는 거.
인간배 삥 두 개.
작게 폭 많이 터진다. 야, 중 나왔어. 니 뒤에.
나 크로스.
토니 크로스.
백백카.
살렸다, 형님. 날 쏘냐? 생수.
이제? 짜고배.
자기라는데?
짜고배, 짜고배, 짜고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야, 나.